우리 몸에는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기할 수 있는 체계가갖추어져 있다. 우리 몸속에 있는 슈퍼옥사이드 디스뮤타제 SOD, 카탈라제, 글루타치온 퍼옥시다제 등의 효소가 그것이다. 이러한 항산화 효소는 고분자 물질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몸속으로 투입하기가 어려운 것이다. 따라서 체내에서 합성되어야만 하는데 이 효소들이 정상적으로 합성되기 위해서는 셀레늄 Se, 아연 Zn, 마그네슘 Mg, 망간 Mn 등의 미네랄과 아미노산 등이 충분히 공급되어야 한다. 보통 40세를 기점으로 이러한 항산화 효소의 생산 능력이 저하되는 데 이와 동시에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도 함께 저하되면서 많은 질병이 발생하는 것이다. 따라서 몸속에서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효소 합성에 필요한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해야 하며 저분자 항산화 물질도 보충해 주어야 한다. 다행인 점은 자연계에는 이러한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 있는 물질이 무수히 많다는 것이다.